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풍랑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라는 신앙을 다시 한번 새롭게 또 바라볼 수 있도록 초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먹이신 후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 떠나보내십니다. 그리고 당신 홀로 산에 올라가 아버지와 또 가까이 머무는 시간을 가지시죠. 바로 예수님의 내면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요한 기도 속에 또 영적인 힘을 잃지 않도록 자신이 나아가야 될 삶의 방향과 목적을 꾸준히 바라보는 주님의 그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 역시 삶의 분주함 속에서도 아버지를 찾는 시간을 다시 한번 잘 갖고 있는지, 그 시간이 우리들의 삶에 사라질 때 우리의 분주함 속에 우리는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제자들은 인생 한가운데 거센 풍랑을 만나 두려움에 휩싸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네 신앙의 여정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합니다. 교회를 상징하는 배, 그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간다라는 것, 곧 우리네 인생의 삶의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교회라는 배를 타고 인생이라는 바다를 건너지만 그 여정은 늘 순탄치 않습니다. 때로는 순풍을 만나 돛을 펴고 안락하게 편안하게 나아가는 때도 있지만 오늘 복음의 사도들처럼 바로 영적인 우리들의 삶의 거센 풍랑, 바람, 파도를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바로 그러한 순간들은 우리네 삶에 뜻하지 않은 질병이나 가족 간의, 이웃 간의 갈등 등 경제적인 어려움, 또 영적인 우리의 목마름과 메마름의 시간들일 겁니다. 제자들이 겪은 풍랑과 같은 그 시간들, 우리도 그 시간 속에 인간적인 우리의 노력으로 밤새 노를 젓지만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는 그 삶이 공포로 느껴지기도 하겠지요. 하지만 그 순간 오늘 복음에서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셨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삶에 떨어져 멀리서 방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바로 강생의 신비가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 하느님과의 그 관계를 잃어버린 우리들에게 주님이 보여주셨던 모습은 바로 가장 낮은 이, 가장 겸손한 삶의 모습으로 말구유에 찾아오신 모습입니다. 그렇게 그 중심, 문제를 멀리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을 우리도 알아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우리네 삶의 갈등의 시간들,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몸과 마음이 지친 그 순간, 감정을 또한 우리가 또한 조절하기 어려운 그 시간들, 또한 우리들의 삶의 여러 가지 또 많은 수많은 각자의 십자가를 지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 속에 주님은 우리의 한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유령이다 라고 하며 두려움의 소리를 지르죠. 인간적 반응일 수 있습니다. 고난 속에 있을 때 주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우리는 그 주님의 손길을, 주님의 현존을 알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그 어려움 속에서도 더 큰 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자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우리들의 이 삶의 고통을 치워주십사고 청하는 기도를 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 바로 현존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떠올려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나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출애굽기 탈출기 3장 14절에 모세가 주님께 제가 가서 이 백성에게 당신의 이름을 전해야 할 텐데 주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었을 때 알려준 이름이죠. 바로 에고 에이미, 나다. 이 시작이며 마침이다. 영원히 자존하는 존재다 라고 알려주신 그 주님의 이름, 우리네 삶에 함께하고 계신 주님, 모든 것을 만드셨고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들의 삶에 늘 함께 있음을 다시 한번 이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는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삶 속에 성경에는 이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죠. 그만큼 우리네 삶 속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고 세상이 주는 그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 허우적거리는 그 순간마다 다시금 이 말씀을 우리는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그 말씀을 듣고 물 위를 걷는 믿음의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시선이 떨어진 그 순간 바로 이내 거센 풍랑과 파도 속에 그는 두려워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때 가능하지만 의심은 주님으로부터 그 시선이 떨어졌을 때, 당장 이 현실에 바람을 돌릴 때 우리는 또한 두려움 속에 빠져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던 눈길을 바람으로 돌린 순간 물에 빠져 허우적댑니다. 우리도 주님을 바라보는 대신 현실의 문제에만 급급하여 그것을 해결하려 들 때 다시금 물에 빠지는 그 모습을 우리도 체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왜 의심하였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야 라고 하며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한 믿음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주시면서 있는 그대로의 우리의 약한 믿음을 다시 한번 의탁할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이 짧은 기도는 깊은 믿음의 외침입니다. 예수님은 곧바로 그 짧은 외침 가운데 손을 내밀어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잃고 물에 빠질 때 주님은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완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분명 우리가 가야 할 방향성이지만 주님은 그보다 먼저 우리가 그 흔들리는 믿음 속에서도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겸손된 우리의 자세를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그 기도 한마디에 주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는 복음 전체가 말하는 은총의 진리입니다. 주님, 믿음이 부족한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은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당신의 자비를 항상 보태어 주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 고백했습니다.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 속에 그분의 현존을 체험하고 나를 붙잡아 주신 손길을 느낀 이들이 고백하는 신앙이 바로 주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일 겁니다. 신앙은 배운 지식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그분이 나를 늘 구원으로 이끈다라는 그 신앙의 체험을 한 이들이 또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고백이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그 신앙 고백이 오늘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서 진실된 언어로 또한 주님을 향해 나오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주님은 다시 한번 믿음을 갖고 나에게 오너라 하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호수 위를 건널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베드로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세상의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러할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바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오늘 예수님께서 외딴 곳에서 아버지와 깊이 있게 기도를 했던 것처럼 늘 우리네 시선을 먼저 주님께 돌려드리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그 현존을 우리가 강하게 믿을 힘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주님, 저희의 삶의 파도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소서. 의심으로 빠져들 때에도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하는 믿음의 외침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 당신은 물 위를 걸으시는 분이시고 저희의 손을 잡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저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기꺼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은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의 손을 잡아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